핏불님? 어? 아니, 아니, 핏불님 구독과 좋아요 했으니까 무상 주세요. 어허허허. 줄게. 잠깐만 줄게. 하하하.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올스타에서 할로윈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완벽하게 할로윈 이벤트가 시작된 것은 아닌 것 같고 일부분만 깜짝으로 등장을 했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
그래서 오늘 출시된 것은 뭐 육성 고조 루피뿐이고 나머지는 뭐 오성, 그 다음 오브 요런 게 등장을 했고, 그리고 오늘 새로운 시스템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것은 캔디 모으고 루피 육성 획득하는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맵에 보면은 이제 할로윈으로 소로록 바뀌었죠. 하얀색으로 소로롱. 자, 들어가면 여기 새로운 이제 던전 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캔디를 모아서 육성 루피를 획득할 수가 있고, 오성 오백 캔디로 오성짜리 구하고 이제 곧이라고 뜨는 거 보면은 할로윈 이벤트가 딱 시작이 되면은 여기 캐릭터가 나오든 뭐 아이템이 나오든 뭐가 나오겠죠. 게임을 들어가서 게임을 할 수는 있지만은 무기를 장착을 하지 않으면은 그 캐릭터는 쓸모가 없습니다. 꼭 무기가 장착이 되어야지만 그 캐릭을 사용할 수가 있고, 무기는 여기서 무조건 뽑아야 되니까 이놈들이 무조건 루비를 사용해서, 루비란다, 다이아를 사용해서 이걸 뽑아라는 소리겠죠. 아, 등, 등급을 까먹었네. 그냥 뽑아보자. 이거 일단 열 개 뽑아보고, 오케이, 레어. 그 다음에 uncommon, uncommon 똥이지. 아, 또 uncommon. 자, 그 다음에는 오케이, 레어. 자, 요렇게 열 개, 열 개는 이제 에픽 확정으로 이제 뽑을 수가 있는데, 아, 나한테 필요 없는 총, 총이 나왔네요. 요 쓸모없는 거 세 개를 모아서 합체하면은 다시 레어 등급이 되고, 어, 레어 등급도 합체하게 되면은 에픽 등급이 되고, 에픽 등급을 또 합치면은 이제 더 좋은 요 등급이 되는데, 요거는 뭔지 이제 등급이 까먹, 까먹었네요. 그리고 요것도 모으다 보면은 요 세 개에서 모으면 또 다른 등급이 되는데, 요 등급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마다 이제 업그레이드 있는데, 요 업그레이드 구슬은 이제 요 게임을 하면서 획득할 수가 있고, 이게 십오 단계, 단계가 올라가니까 여기 다른 재료들이 필요하네요. 요 재료들은 우리가 무한인가? 그냥 뭐 하면서 이거 구한 것 같은데, 요 재료를 안 쓰고 모아두기 잘했네. 요걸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네. 요거를 좀 업그레이드 한번 들어가 볼까? 이제 나 지금 부채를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무기 장착하는 것은 각 캐릭터마다 여기 쫓겨나게 그 무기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맞춰서 끼면은 이제 훨씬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고, 그에 맞지 않는 무기를 장착하게 되면은 데미지는 개똥이 되니까 요 캐릭터별로 나와 있는 거를 이제 맞춰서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부채, 이게 가장 뭐 없던데 캐릭터가 우솝, 사성 우솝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뭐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오케이, 게임을 시작해서 이제 한번 조지볼까? 이제 여기서는 캐릭이 세 개까지 선택이 가능한데, 나는 레벨업 했던 우솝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도도로키, 그 다음에 흰수염, 요렇게 세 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요거는 참 좋은 게 요렇게 캐릭만 설치해 놓고 이제 잠수를 태워야 됩니다. 이게 뭐 캐릭 스킬을 쓰는 것도 아니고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그리고 캐릭터는 이제 아무 캐릭이나 써도 상관이 없는 것 같은 게, 이게 육성이라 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고 뭐 삼성이라 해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그런 게 아니라 무기에 대해서 그에 맞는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뭐 캐릭터 상관없이 아무거나 자기 마음이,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각 캐릭터별로 이제 좀 이따가 필살기가 나오는데 그 궁극기가 모양이 다르니까 이제 그거는 뭐 자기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 흰, 아 뭐야, 아, 아이, 우석궁은 이거 뭐야? 이거 짱돌 세 개 날리는데. 오, 드디어 삼십이다. 과연 삼십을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Two thousand years later.
어, 십 초 남았어. 클리어할 수 있겠을까? 팔 초, 칠 초. 야, 이거 막 이거 빨리 깎아. 이거 깎아야 되는데. 어, 니마 사십 초, 일 초, 일 초. 우와! 으, 이게 뭐야? 이렇게 해서 실패하다니. 자, 아무튼간 요렇게 해서 끝이 났고, 캔디는 뭐 삼천구백오십구 개로 있는데 삼만 개를 어느 세월에 다 모으나. 지금 이렇게 해서 캔디 요만큼 얻었는데, 아이고, 육성 얻으려면은 하루 종일 이걸 해야 되겠다. 하지만은 좋은 것은 이제 켜놓고 가만히 딴 거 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고, 반auto가 가능하다는 게 아주 좋은데, 아무리 그것만 하더라도 이 삼만 개 루피 얻으려면은 이거 일단 똥 싸겠는데. 자, 아무튼간 가면 삼만 개 모은 때까지 다음 리뷰는 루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